안녕하세요, 엑스요괴입니다. 오늘은 이 메가드래곤을 소개해 볼 건데요. 제가 후기 영상 못 찍었는데 이거 롯데마트에서 69,200원으로 구매를 해왔어요. 근데 이걸 아주 고생해서 얻었답니다. 네, 팝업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팝업을 시키려면 먼저 이렇게 빼주고 메카니멀 에반 한 대를 넣어주고 메카니멀 고! 이렇게 하면 변신이 되는 제품이죠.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주시고 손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메가드래곤이 변신하기가 까다롭더라고요. 변신하기가 까다로워요. 날개를 접어주시고요. 이쪽 날개도 접어주시고 마지막으로 하나, 됐다. 하나, 둘, 네, 다 됐습니다. 변신이. 그러면 타나토스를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나토스를 가지고 왔어요. 네, 타나토스로 팝업을 시켜봅시다. 부릉부릉 부릉 부릉 지치 이. 네, 죄송합니다. 팝업 메카니멀 죄송합니다. 네, 카메라가 떨어지고 말았어요. 날개에 부딪혀가지고. 카메라긴 카메라인데 그렇게 좋은 카메라가 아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타나토스가 여기 있네요. 이 아까운 타나토스. 네, 메가드래곤의 정상 가격은 원 가격이 13만원 정도 한다고 했는데 롯데마트에서 69,600원으로 팔고 있어요. 네, 이걸 사려면 구리 롯데마트를 가셔야 될 텐데 지금 두 개밖에, 세 개 남은 거 제가 한 개 사서 두 개밖에 안 남아 있을 것 같은데요. 구매 정보는 제가 댓글에 제가 구매 정보는 네이버에 담아드리도록 하겠으니까요. 네, 이걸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은, 구매하고 싶은 시청자들은 꼭 네이버를 보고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